안녕하세요, 심훈입니다. 최근 저를 사칭하는 피해가 접수가 되고 있습니다. 저는 계좌에 돈을 옮겨라, 수익을 보장하겠다 등의 말을 하지 않습니다. 만약 전화를 받았는데 의심이 된다는 생각이 들면 바로 전화 통화를 녹음하시고 전화번호와 함께 저에게 전달해 주시면 법무팀을 통해서 조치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타점을 읽어준 남자 타읽남 심훈입니다. 자, 우리 도지코인 제가 이백삼십오 점 구 원 얼마나 중요한 지지선인지, 그리고 살짝 깨더라도 다시 한번 치고 올라와서 지지를 해주는 그런 모습이 나온다. 자, 그런 횡보가 나온다. 이렇게 예상을 해드렸죠. 자, 오늘 우리 도지코인 관련해서 중요한 세 가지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이백삼십오 점 구 원 지지를 잘 해주고 있습니다. 이후에는 어떠한 흐름이 나타날까요? 자, 두 번째 이야기로 약속의 오월 팔일 과연 금리 인하가 이루어질 수 있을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로 이후의 흐름 과연 어떻게 될까요? 또 한 번 적중할까요? 당연히 적중하겠죠. 자, 그래서 오늘은 이 세 가지에 대해서 지금 바로 여러분들과 자세하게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우리 도지코인 힘차게 외치면서 시작해 보도록 하죠. 도지코인 가자! 자, 첫 번째 이야기입니다. 일봉을 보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지난 영상에서 이백삼십오 점 구 원이 얼마나 중요한 지지선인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죠. 자, 이, 삼 일 아니면 삼, 사 일 정도 깨지고 다시 한번 올라오더라도 종가상 지켜주는 흐름이 지속적으로 된다고 하면 절대적인 지지를 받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심훈의 심리선 보면 마이너스 오 퍼센트 아래쪽으로 빠지고 있지 않죠. 다시 한번 치고 올라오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도지코인 관련해서 어떻게든지 우리가 여기서 대응을 해야 된다. 왜? 저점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 찐바닥이 나오기 시작할 거예요. 자, 찐바닥이 나오기 시작하면 여러분들 어떻게 되겠습니까? 거기서 다시 한번 매수를 해야 된다. 왜? 단가를 좀 낮춰야 되겠죠. 단가를 낮춰야지 여기서 살짝만 반등을 하더라도 분명히 우리 계좌가 플러스로 바뀔 수가 있습니다. 빨간색으로 바뀔 수 있단 말이에요. 자, 그래서 지금 여기서 매수를 하는데 여러분, 여기서 무턱대고 매수하다간 정말 큰 코 다칩니다. 왜 그렇습니까? 아직 전체적인 흐름이 불안하죠. 트럼프의 관세 정책, 야, 이거 이, 갈팡질팡입니다. 이렇게 했다가 저렇게 했다가 막 자고 일어나면 <laughs> 정신이 없죠.
저 <laughs> 트럼프도 정신이 없을 겁니다. 내가 무슨 이야기를 하는지 이렇게 정신이 없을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정신이 없을 때 여러분들이 매수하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확실한 신호가 나왔을 때 매수를 해야 된다. 그래서 시-, 매수의 첫 번째 조건은 이렇습니다. 자, 여기서 보면 좀 확대를 해보겠습니다. 좀 확대를 해보면 제가 여러분에게 말씀드렸죠. 골드선을 빨간색 선이 상향 돌파하는 그런 흐름이 나오면 매수다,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런데 아직 그러한 흐름이 나오고 있지 않습니다. 자, 그래서 첫 번째로 골드선을 빨간색 선이 돌파하는 그 순간에 우리들은 매수를 할 것이다. 자, 그리고 여기에서 심훈의 심리선에서 기준선 위로 올라가면 매수다, 이렇게 말씀드렸죠. 그래서 기준선 위로 올라가는 그런 흐름에서 매수를 할 겁니다. 자, 그래서 아직까지는 매수의 시점이 오지 않았기 때문에 여기서 매수가 맞다 안 맞다? 아직까지는 매수가 맞지 않다. 조금만 기다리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릴 거예요. 어디에서 말씀드리냐면 바로 심훈의 코인티비 텔레그램 방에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여러분들에게 신속한 소식부터 시작해서 어떻게 지금 대응해야 되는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있잖아요. 자, 그래서 꼭 여러분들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텔레그램 방에 들어오신 방법에 대해서는 제가 영상 끝부분에 자세하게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꼭 확인하고 들어오시면 되겠다. 자, 그 전에 하실 것은 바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도지코인 고래들의 움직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항상 영상에서 여러분들에게 도지코인 과연 고래들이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렸죠. 이전에 보면 도지코인 지금 현재 흐름이 어떻습니까? 고래들이 이때 그때 매도를 상당히 많이 하고 나갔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죠. 야, 이거 고래들의 매도가 많다. 그러면 우리 가격이 일시적으로 빠질 수가 있다. 전체적으로 흐름이 별로 안 좋았습니다. 그때 어, 머스크 같은 경우에도 우리 도지코인 관련해서 뭐 더 이상 난 상관없다, 막 이런 식으로 이야기했잖아요. 그런데 여러분들에게 이것을 말씀드렸습니다. 자, 텔레그램 방에서 포브스지에서 인터뷰했던 내용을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죠. 기억나십니까? 기억나셔야 됩니다. 왜? 절대 우리 도지코인 관련해서 주요한 이슈는 절대 잊어먹지 말아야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포브스에서 이야기한 거 다시 한번 상기해보면 그때 머스크가 뭐라고 했냐면 도지코인 관련해서 아직까지 보유하고 있다. 그리고 지금 현재 매수를 진행하고 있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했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절대적으로 아직까지 머스크는 뭐라고 있다? 도지코인을 아직까지 버리지 않고 있다. 그리고 포브스지 인터뷰에 따르면 아직까지 도지코인을 매수하고 있다. 이 부분만 여러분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십사 시간 동안 팔천만 도지를 매수하고 있다.
뭐 큰 양은 아닙니다. 큰 양은 아니지만 그래도 계속적으로 고래들이 매수를 하고 있는 그런 모습들이 보이고 있다. 자, 그래서 도지코인 전반적으로 상승하는 그런 흐름을 보이고 있죠. 자, 그런데 본격적으로 저점을 찍고 상승하는 그런 모습은 아닙니다. 단지 횡보를 하고 있는 이 박스권 안에서 저점을 찍고 다시 한번 살짝 올라오는 그런 모습이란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아직까지 매수의 신호가 나왔다 안 나왔다? 매수의 신호가 나오지 않았다. 이 부분만 여러분들 꼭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하실 때, 야, 나는 진짜 찐바닥에서 매수하고 싶어, 정말 찐바닥에서 매수하고 싶어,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여러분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자, 찐바닥에서 매수를 했습니다. 그러면 이 찐바닥에서 매수의 신호가 나오지 않았는데 매수를 했어요. 그러면 어떤 현상이 벌어지냐면 삼에서 사 개월 동안은 계속적으로 횡보하는 그런 흐름이 나타납니다. 자, 일봉에서 보세요. 지금 현재 계속적으로 횡보하는 그런 모습이 나타나고 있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 아직까지 찐바닥이 나오기는 했지만 아직까지 매수의 신호는 나오지 않았다. 여러분, 매수의 신호가 나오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되는지 아십니까? 삼 일에서 사 일 안에 그냥 슈팅 쏩니다. 그래서 제가 그 자리를 여러분에게 알려드리겠다는 겁니다. 제가 괜히 타점을 읽어준 남자 타읽남 심훈이겠습니까? 여러분들에게 정확한 타점을 알려드린다. 어디에서? 텔레그램 방에서 꼭 들어오셔가지고 여러분 지금 현재 고점을 사셨다, 나 지금 단가를 낮추고 싶다 하면은 들어오셔서 같이 하시면 됩니다. 그게 어렵습니까? 지금 들어오신 분들 삼백삼십칠 분이 들어와 계세요. 그분들 다 같이 하고 계십니다. 여러분도 늦지 않았습니다. 같이 하는 방법은 제가 말씀드렸죠. 영상 끝부분에 여러분들에게 자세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이야기입니다. 이번 주 정말 중요한 일정이 있죠. 뭡니까? 바로 연방준비제도 의장의 연설입니다. 다른 게 다 필요 없어요. 왜 중요하느냐? 정말 중요한 내용이 이겁니다. 뭐냐면 미국 십 년물 국채금리 채권 수익률이 지금 사 점 사칠사예요. 자, 그런데 여기서 V자 반등이 일어났단 말이에요. 삼 점 팔까지 빠졌다가 V자 반등이 일어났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죠. 미국 십 년물 국채 사 점 영이나 삼 점 구까지 빠진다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자, 그런데 삼 점 팔까지 빠졌다. 너 틀렸네 하신 분들이 있는데 삼 점 팔까지 빠질 때는 이렇게 아래꼬리 길게 달고 찍고 올라왔습니다. 찍고 올라왔기 때문에 종가상으로는 삼 점 구에서 끝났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정확히 맞춰드렸죠. 자, 근데 여기서 제일 중요한 게 있습니다. 제가 정확히 맞힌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지금 미국 십 년물 국채금리 채권 수익률이 사 점 사까지 올라왔다는 건 정말 심각합니다. 왜? 미국의 입장에서는 정말 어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laughs> 이런 상황까지 벌어졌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해결할 수 있는 그 범위를 넘어섰어요. 왜 이렇게 갑자기 채권 수익률이 올랐습니까? 바로 중국에서 계속적으로 매도를 했기 때문에 그렇죠. 중국에서 야, 너 한 방 먹어봐 하고 계속 매도를 했기 때문에 지금 사 점 사까지 올라온 겁니다. 자, 그래서 연준이 개입을 안 하면 안 되게 돼 있어요. 왜냐하면 연준에서 지금 미국 십 년물 국채 이거 많이 갖고 있지 않습니까? 여기에서 조정을 해줘야 돼요. 여기서 조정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과연 파월의 생각은 어떤지, 지금 현재 보면 연방준비제도 이사회에서 연방준비제도가 필요하다고 하면은 내가 도움을 줄 수 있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했거든요. 지금이 그때입니다. 개입을 할 때란 말이에요. 개입을 해야 될 때, 그때 마침 파월이 언제 이야기한다고요? 사월 십칠일 목요일 새벽 두 시 십오 분에 이야기를 합니다. 자, 그 부분 여러분들 정말 중요하단 말이에요. 그 부분만 알게 되면 그때부터 우리 암호화폐 시장이 어떤 식으로 바뀔지 그 부분에서 우리는 미리 캐치하고 대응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렇다고 하면 지금 현재 페드워치에서 오월달 금리 인하에 대해서 지금 동결이 팔십 퍼센트고 인하가 이십 퍼센트입니다. 이 부분까지 완전히 뒤바뀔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생긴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에게 말씀드리죠. 정말 중요한 사월 십칠일 목요일 두 시 십오 분 연방준비제도 의장 파월 의장의 이야기, 제가 바로 여러분들에게 동시통역으로 텔레그램 방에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때 잠 안 자고 내가 아유 듣겠어 하신 분들이 있어요. 자, 그런데 아침이 되면 제가, 제가 또 다시 정리해서 올려드릴 겁니다. 텔레그램 방에. 그렇지만 바로 여기서 듣고 제가 어떻게 대응하면 좋겠다 이런 말씀을 드리잖아요. 그러면 거기에 대해서 여러분 대응하시면 남들보다 더 빨리 여러분들 더 대응을 빠르게 하고 더 수익을 크게 낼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그 부분 반드시 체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잠을 좀 덜 자더라도 우리 어, 좀 돈을 좀 벌어보자고요. 자, 그래서 두 시 십오 분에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알트코인 시즌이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제 생각에는 그렇습니다. 아직까지 알트코인 시즌이 돌아오지는 않는 것 같아요. 조금은 어, 좀 더 지켜봐야 됩니다. 자, 여기서 보면 이런 식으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이렇게 흘러가고 있는 도중에 지금 조정을 주고 있는 그런 흐름이죠. 자, 여기서 일 차적으로 이렇게 급등하는 이런 파동 속에서 지금 현재 깊게 조정을 주고 있는 이 시기다. 이 고리 깊은 시기만 건너가면 바로 급등하는 흐름이 나올 것이다. 뭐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냥 참고만 여러분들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 뭐 우리 시장 같은 경우에는 어, 알트코인 그리고 뭐 잡코인들도 막 있는데 지금 서로 왔다 갔다 하죠. 오늘은 뭐 잡코인이 올랐다가 오늘은 알트코인이 올랐다가 잡코인, 알트코인 막 이런 식으로 뭐 밈코인 올랐다가 막 이런 식으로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지금 뭐 시장이 그렇게 좋다는 건 아닙니다. 그리고 어떤 코인이 시즌이 시작됐다, 어떤 코인이 시즌이 시작돼서 본격적인 상승을 할 것이다, 이런 흐름은 지금 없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살펴보시고 들어가신 게 저는 좋다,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좀 중요한 내용입니다. 제가 어, 조금은 좀 다를 수 있는 그런 부분도 있지만 여러분들에게 정말 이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갖고 왔습니다. 자, 여기서 보면 어, 뭐 찰리 멍거와 뭐 워렌 버핏 같은 경우는 여러분이 잘 아실 거예요. 그때 이 사람들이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까지 빠진 적이 있습니다. 계좌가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까지 빠진 적이 있는데 그래도 버티고 있었다는 겁니다. 왜 그랬습니까? 남들이 탐욕스러워할 때 두려워하고 남들이 두려워할 때 탐욕스러워져라. 남들이 두려워할 때 자기는 들어갔다 이겁니다. 그러면서 거기서 마이너스를 치더라도 버티고 있었어요. 왜? 내가 이 종목에 투자를 한 이유에 대해서 명확히 알고 들어갔다는 겁니다. 자, 그렇다고 하면 여러분들 도지코인 관련해서 제일 처음에 무엇 때문에 들어갔습니까? 머스크 때문에? 아니, 하락을 좀 많이 해서 지금 정도 되면 이전에 십일월, 십이월 달 그때 급등할 때 거의 출발점에 있어서, 자, 여러분 무엇 때문에 들어갔습니까? 댓글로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그때 이때 들어왔을 때 여러분들 그 생각을 알고 나서 제가 댓글로 여러분 어떻게 대응하면 좋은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제가 댓글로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부분은 이겁니다. 왜 내가 여기에 투자를 했고 과연 여기에서 어떠한 것을 만들기 위해서 투자를 했는지, 그리고 몇 프로의 수익률을 만들기 위해서 투자했는지 그것은 명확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냥 올라가면 그래 올라가면 내가 뭐, 어, 투자한 금액에 뭐 예를 들어서 열 배 오르면 내가 매도를 하겠다, 이런 식으로 들어가면 안 된다는 거예요. 지금 현재 도지코인이 냉정하게 봐서 지금 차트상에 예전에 십일월 달과 십이월 달에 급등할 때 그 출발점에 거의 비슷하게 서 있습니다. 자, 비슷하게 서 있는데 이전의 흐름대로 올라간다고 하면 거기 이전 십이월 달, 일월 달 그때 고점을 찍을 때 거기 위로 더 올라갈 수 있는지 없는지 냉정하게 파악을 하고, 내가 지금 현재 어느 지점에서 매수를 했는데 그 지점에서 여기까지는 과연 수익률이 몇 프로 정도 될 것인지, 그 수익률이 나온다고 하면 내가 지금 매도를 해야 될 것인지 아니면 여기에서 더 버티고 갈 것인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 냉정하게 생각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수익률도 확실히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모든 계획을 세워놓고 난 후에 여러분들이 여기서 추가로 매수할 건지 아니면 여기서 그냥 떠날 것인지 그런 부분까지 다 계산이 되어 있어야 됩니다. 그런 계산 없이 지금 현재 무작정 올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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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한다고 해서 오릅니까? 절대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여러분 분명히 제가 말씀드립니다. 오늘 라이브 방송 그리고 내일 라이브 방송 때 여러분 꼭 참여하세요. 왜 그렇게 되고 있는지 그리고 내 투자법이 잘 됐는지 잘못됐는지 분명히 다시 한번 확인을 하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계획을 세워놔야지만이 지금 이 코인 시장에서 여러분들 수익을 만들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잠시 후에 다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봉을 보면서 정리를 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봉을 보면 제가 여러분들 말씀드렸죠. 이백삼십오 점 구 원 지지를 아주 잘 받고 있다. 살짝 깨지긴 했지만 다시 한번 올라오는 그런 흐름을 보여줬다. 자, 그런데 여기서 단기 박스권이 만들어진다고 했죠. 자, 그러면 단기 박스권의 위쪽 지점 저항선은 얼마 정도 될 것이냐, 제가 확인을 해봤더니 이백오십팔 원입니다. 이백오십팔 원 여기를 맞고 떨어지는 그런 흐름을 보일 것이다. 자, 지금 하락 추세에서 위에가 바로 이백오십팔 원 저항선이 있습니다. 이 저항선을 뚫어내는 그런 흐름이 나오잖아요. 그리고 여기서 조정을 주는 그런 흐름이 나온다. 이백오십팔 원을 계속적으로 지지해주는 그런 흐름이 나온다. 그러면 거기에서는 여러분들, 아, 이제는 본격적인 찐바닥이 나왔구나 하고 여기서 매수를 하시면 돼요. 매수를 하시고 여기에서 기다리다 보면 바로 상승하는 그런 흐름이 나올 겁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에게 이런 말씀 드렸죠. 찐바닥이라고 해서 야, 이거 사놓고 삼에서 사 개월 동안 흘러간다. 그러면 여러분들 견딜 수 있을 것 같습니까? 절대 견디지 못한다고 제가 이전에 말씀드렸죠. 제일 중요한 게 뭡니까? 매수 신호가 정확히 나온 다음에 바로 삼, 사 일, 아무리 길어도 오, 육 일 안에는 상승을 해야 됩니다. 자, 그래서 그 상승의 자리를 정확히 찝어드리겠다는 거예요. 제가 누굽니까? 타점을 읽어준 남자 타읽남 아닙니까? 타점은 아무나 읽는 게 아닙니다. 자, 그래서 앞서서 말씀드렸던 매수의 신호가 정확히 나오는 그 시점에서, 그리고 한 가지 더 확인을 해야 됩니다. 뭡니까? 바로 거래들이 들어왔는지 안 들어왔는지, 그리고 거래량이 섰는지 안 섰는지, 이런 부분까지 완벽하게 확인하고 나서, 자, 여기가 타점입니다 하면은 그때부터 아무리 길어도 삼 일에서 오 일 안에는 상승을 할 수 있는 그런 자리를 여러분에게 알려드린다는 거예요. 어디에서? 텔레그램 방에서.
지금도 늦지 않았습니다. 꼭 들어오셔가지고 여러분들 거기에서 타점을 잡으시기 바랍니다. 왜? 고점에서 너무 고점에서 매수하신 분들 단가 낮추셔야 되잖아요. 그런데 아무데나 매수하면 됩니까? 안 됩니까? 절대 안 돼요. 계속적으로 찐바닥 찐바닥 나 진짜 바닥에서 아예 발바닥에서 매수를 할 거야 이렇게 하신 분들 정말 어렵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지금 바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심훈의 코인티비 텔레그램 방에서 지금 폭락시장 대응 방법도 이 앞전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어요. 그리고 중간중간마다 제가 텔레그램 방에서 라이브 방송도 해드립니다. 그리고 유튜브 방송에서도 계속적으로 여러분들에게 뭘 마-, 말씀드리고 있습니까? 라이브 방송에 꼭 참여하시라. 왜 중요하냐면 그냥 시장에 단타, 스캘핑 이거 하는 게 중요한 거 아닙니다. 여러분들 생각해보세요. 단타한다고 막 들어갑니다. 여러분 단타하는데 일억 원 태울 수 있습니까? 일억 원 절대 못 태웁니다. 아주 작은 돈만 태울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 작은 돈에 작은 수익을 바라면서 여기에 들어왔습니까? 절대 그렇지 않죠. 큰 수익을 벌어 들어온 겁니다. 여러분 남들이 돈을 크게 벌었었고 코인으로 뭐 졸업하고 내 직장도 안 가고 <laughs> 뭐 그랬기 때문에 여러분도 한번 그런 생활을 가져보고 싶어서 그런 거 아닙니까? 경제적 자유를 누리고 싶어서 그런 거 아닙니까? 돈 걱정 안 하고 싶어서 그런 거 아닙니까? 자, 그러기 때문에 여기에서 우리가 단순히 그냥 로또만 사놓고 맞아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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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할 수는 없는 거잖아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립니다. 심훈의 코인티비 텔레그램 방에 들어와서 유튜브에서 여러분들이 라이브 방송 들을 때 다른 사람들이 그냥 단타로 수익을 조금씩 조금씩 버는 게 아닌 여러분들이 어떻게 하면 이 시장에서 살아남을 수 있을지 아주 간단한 기술적인 분석 두세 가지만 여러분들 아시면 됩니다. 그 두세 가지 전부 다 알려드릴 거고, 그 다음에 지금 현재 우리 도지코인 관련해서 어떻게 대응하면 좋은지 그런 부분도 다 알려드릴 거예요. 자, 그래서 제가 심훈의 코인티비 텔레그램 방에서 이렇게 올려드리지 않습니까? 시시각각 이렇게 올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 어렵다 생각하시면 들어오셔도 이것만 보셔도 됩니다. 이것만 보셔도 여러분들이 충분히 어디에서 무엇을 내가 어떻게 할지 그 부분을 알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매매하시는데 커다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지금도 늦지 않았습니다. 지금 같이 하시면 여러분들 충분히 이 시장에서 이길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공일공 구구육육 삼일사팔로 문자 입장하고 주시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답장 문자를 드릴 겁니다. 그러면 그 답장 문자에 있는 링크만 딱 클릭하시면 바로 이렇게 텔레그램 방에 들어오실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바로 공일공 구구육육 삼일사팔로 문자 입장하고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의 영상 마음에 드셨다 생각하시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언제나 당신 편 타점을 읽어주는 남자 타읽남 심훈이었습니다.